남다른 생각, 특별한 미래, 세상을 움직이는 배움, 내일로의 변화, 꿈을 이루는 우리만의 레시피. 이곳은 경북조리과학고입니다. 예술적 감성으로 아름다운 맛을 창조하는 조리과입니다. 한식을 비롯한 세계 각국의 조리기술을 배움으로써 이십일 세기 외식산업을 이끌어가는 전문 조리인을 양성합니다. 맛과 멋을 디자인하는 창의적인 제과제빵과입니다. 각종 제과제빵 제품을 상품화하는 숙련 기능을 익힘으로써 능력 있는 전문 제과제빵원을 양성합니다. 상상을 현실로 만드는 발걸음. 체계적인 자격증 취득 과정으로 모든 학생이 한 종목 이상의 자격증을 취득합니다. 꾸준한 도전과 침착한 끈기로 미래를 향해 나아갑니다. 찬란한 우리의 내일을 이루는 선택. 학생들이 원하는 다양한 미래를 현실로 그릴 수 있도록 진로 맞춤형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자신의 강점이 내일의 기회가 되도록 오늘의 시간이 내일의 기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꿈에 색을 입히고 넘치는 끼를 펼치는 시간. 서로를 배려하는 건강한 마음이 무럭무럭 자라날 수 있도록 다양한 특기적성 프로그램과 인문사회 활동으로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 공간에서 함께 성장해 나갑니다. 보다 많은 학생들이 배움의 기회를 누릴 수 있도록, 보다 편하고 쉽게 원하는 목표에 닿을 수 있도록 다양한 장학제도와 엔씨에스 기반 교육과정 설비 기준에 적합한 최신 시설 완비로 학생들의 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계획한 방향에 대한 확신, 자신감 있는 태도, 기회를 포착하는 긍정성, 그리고 차곡히 쌓아온 시간이 만든 가능성. 선생님의 무조건적 존중, 학교에 대한 믿음, 친구들과 나누는 즐거움, 그리고 경북조리과학고등학교에서 쌓아온 순간이 만든 우리의 해답.
꿈을 이루는 우리들만의 레시피가 가득한 이곳은 경북조리과학고등학교입니다.